진짜 이 아주 웅대함 속에서 아주 디테일한 아름다움이 있는 거 있잖아.
감동에 감동의 연속이었어요. 많이 울었어요, 제가. 너무 좋아갖고.
와, 새롭다. 어느 건 경이롭다. 대단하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너무 잘 숙련된 그런 몸짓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화려하고 왠지 모를 그 긴장감과 박진감 때문에 너무 놀랐고요.
정말 순간순간이 굉장히 전율이 왔어요. 너무 좋아요.
음악과 영상과 무용이 잘 어우러진 그냥 한편의 종합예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너무 환상적이고 신비스러워서요.
정말로 알찬 공연이었어요. 오늘 가족같이 모은 게 참 원망스럽네요.
아름다움과 화려함과 감동을 주는, 그냥 뭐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. 그냥 감동이에요.
전율이 된 것처럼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.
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